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6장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을 매일 매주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진리의 허리띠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법을 배웠고, 오늘은 두 번째 무기인 의의 호심경의 중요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 드렸듯이 어떤 사람이 시골로 이사를 가서 집 앞에 작은 연못을 만들고 오리를 사서 물에 넣어주었습니다. 다음날 그 오리가 물속에서 죽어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수영이 전문인 오리가 물이 얕은 물에서 왜 죽었을까? 이 집주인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래서 오리를 산 곳에 가서 그 오리를 판 사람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오리를 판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오리는 양계장에서 자라서 수영을 배우지 못했고 깃털에 기름이 분비되지 않아서 물에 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영을 연습해야 그 깃털에 있는 기름이 나오기 시작하나 봅니다. 그런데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오리가 물갈퀴가 있어도 수영하는 법을 몰랐고, 또 물에 가라앉으니까 이 축축 젖은 그런 깃털들이 결국에는 물속에 가라앉게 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적 교훈을 줍니다. 모든 오리가 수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수영을 배우지 않은 오리는 수영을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잠수함이 바다 밑으로 들어가도 안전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물로부터 그 잠수함이 보호하는 그러한 장치가 완벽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탄과 악한 영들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공격하는 이 땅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를 입어야지만 우리도 보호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 의의 호심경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심경이란 무엇입니까? 호심경은 심장을 보호하는 거울이라는 뜻으로 가죽이나 금속으로 만든 가슴 보호대입니다. 이 호심경은 그래서 우리의 심장, 폐, 간과 같은 중요한 장기를 적의 칼이라든지 창이라든지 화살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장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심장이 멈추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심장을 생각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다른 장기들, 창자는 감정의 중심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호심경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보호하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의의 호심경이란 무엇일까요? 영적으로 의의 호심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우리의 양심과 생각을 지키는, 마음을 지키는 장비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 여러분이 이미 다 신앙생활 오래 하셔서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이 의라는 것은 착하다, 도덕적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의 상태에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우리 인간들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불의하다, 올바르지 못한 상태다, 이렇게 일컫는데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의로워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 죄로부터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깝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면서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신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그 결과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입혀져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에 그 말씀이 잘 나타나 있는데 우리 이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여전히 불완전하고 죄를 짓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행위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의를 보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동시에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의롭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 거룩하게 되는 과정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 안에 거하는 동시에 그 의를 따라가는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비유로 쉽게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의 의는 마치 방탄조끼 같은 의의 호심경입니다. 우리의 의로는 총알 한 방도 막을 수 없지만요, 예수님의 의는 모든 공격을 막아준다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는지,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나오는 스크루테이프의 전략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보면 스크루테이프는 그 자기 악마 조카에게, 악마 조카 이름이 웜우드인데 그 웜우드에게 인간이 죄책감을 느끼도록 유도하되 그 죄책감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해서는 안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책감에 빠져 스스로 자책하면서 살게 하거나 반대로 자기 의로움에 빠져서 교만해지도록 유혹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간이 나는 너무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느끼게 하거나 나는 너무 훌륭한 사람이야 이렇게 교만하게 만들라고 지시합니다. 이렇게 사탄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공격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이 스크루테이프는 우리의 마음을 두 가지 흔드는 그러한 전략을 펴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전략이 너는 좋지 않아. 다른 표현으로는, 조금 더 낮은 표현으로는 나 같은 게. 이거 영어로 표현하고자 한다면 you are no good 이라는 표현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마음에 죄책감과 수치심에 빠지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죄책감으로 수치심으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 바로 사탄이 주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아채셔야 합니다. 이 사탄에 대해서 성경은 거짓의 아비, 미혹하는 자, 속이는 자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또 한 가지 뭐라고 표현하냐면 참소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소한다는 것은 흠집을 내고 일러 바치는 것, 고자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시록 12장 10절 말씀에 그 부분이 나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여기서 참소하던 자가 바로 사탄입니다. 이 사탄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끊임없이 고소하여서 죄책감과 수치심을 심어줍니다. 끊임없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시간에 낮에만 하고 밤에는 쉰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밤낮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계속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제일 먼저 한 행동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동산에 있는 나무에 숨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내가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을 어떻게 가서 봐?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실까? 나같이 자꾸 죄만 짓는 사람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용서해 주실까? 사탄은 이러한 생각을 우리에게 집어넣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도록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습니다. 주일날 아침에 여러분들이 교회 오려고 하는데 사탄이 여러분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너 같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있어? 저 같은 목사한테는 너 같은 목사가 지난주 말씀한 것도 잘 못 지켰는데 설교할 자격이 있어? 이런 것으로 공격합니다. 또 일주일 내내 성경도 읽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았으면서 교회에 간다고? 하나님께서 내 예배 받아주실 것 같아? 이러한 마음으로 계속 우리를 공격하는데 이러한 마음이 들면 하나님을 만날 용기가 사라집니다. 바로 이런 공격은 우리의 영적 심장을 찌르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사탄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실수와 허물을, 우리가 지은 죄가 크든 작든 모든 죄를 예수님이 주님의 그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서 용서해 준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 참 좋을 텐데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넘어집니다. 사탄의 공격으로 영적 심장이 찔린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사탄의 이 공격에 방어할 장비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적 심장인 양심과 생각과 마음을 보호할 수 있는 호심경을 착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이러한 공격을 받으면 100이면 100 치명적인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우리 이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그래서 의의 호심경은 예수님의 의로 우리의 양심과 마음을 보호하면서 사탄의 이러한 참소를 막아줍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지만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새 사람이 된 하나님의 사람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탄의 두 번째 전략이 있습니다. 너는 충분히 좋아입니다. 영어로 말하자고 한다면 You are good enough라는 표현입니다.
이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이 교만해지도록 유혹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너는 충분히 훌륭해 라면서 자기 의에 빠지게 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지, 나만큼만 믿으라고 해 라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교만함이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나와 하나님의 1대1 관계는 사라지고요. 온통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부족함만 보이게 됩니다. 저렇게 믿어도 되나? 저 사람은 저러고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스크루테이프가요, 인간이 다른 이들과 비교하여서 나는 저들보다 낫다라는 생각을 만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입니다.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기는 저 죄인들과 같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도 드리고 라면서 자신만만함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바리새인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뽐내기 위함이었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감히 하늘을 향해서 얼굴을 들지도 못하면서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라면서 자기의 가슴을 치며 겸손히 기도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바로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자기 의로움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가짜 호심경을 착용한 군사와 같습니다. 마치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안데르센의 동화 벌거숭이 임금님에 나오는 임금님과도 같습니다. 그는 멋진 옷을 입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임금님입니다. 이 임금님께 하루는 사기꾼 2명이 찾아왔는데 재봉사 둘이 찾아와서 어리석은 사람은 보이지 않는 최고의 옷감으로 옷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이 임금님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임금님은 어서 그 옷을 만들라고 이야기하죠. 이래저래 해서 임금님은 그 임금님께 그 옷을 가져왔는데 보니까 옷이 안 보입니다. 사기친 옷입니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사람은 보이지 않는 옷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임금님은 그 옷을 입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행차를 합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소리칩니다. 임금님은 벌거숭이! 사실 만들지도 않은 옷, 입지도 않은 옷, 가릴 수도 없는 옷을 입고서 입었다고 가렸다고 아름답다고 착각하며 행차하였던 것입니다.
이 동화의 벌거숭이 임금님의 모습은 바로 자기 의로움을 가지고 영적 싸움에서 이길 것이라고 착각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자기의 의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수치스럽게 만들고 교만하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의입니다. 자기 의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자기 열심이 지나쳐서요, 자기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서는 사람입니다. 자기 열심이 지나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생각을 무시하고 혼자 먼저 앞서가는 사람입니다. 그 결과 반드시 사탄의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사탄은 정확하게 그 부분을 공격합니다. 처음에 사탄은 미혹으로 공격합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비교해서 나보다 못한 사람은 무시하거나 비판하고 비방하거나 정죄하게 합니다. 교만한 마음을 우리 안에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의가 충만한 사람은 자기 의로 호심경을 삼고 신앙생활하다가 사탄의 본격적인 공격을 받게 되면은 결국 그 의가 쉽게 깨지거나 갈라지거나 뚫려 버리게 됩니다. 그 결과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왜 나를 몰라줄까? 하나님께서는 왜 나 같은 사람을 크게 쓰시지 않는 걸까? 나같이 괜찮고 열심 있는 사람에게 왜 복을 주시지 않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여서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나 열정, 갈망이 식어져 버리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한 마음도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다가는 결국에는 교회를 떠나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원하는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의의 호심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에서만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의 호심경을 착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화살과 칼과 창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연약합니다. 무력합니다. 그렇기에 강한 호심경을 붙이고 전쟁에 나가야 상처가 나지 않고 우리의 심장과 목숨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같이 우리 자신의 의로움이라는 것은 연약합니다. 보잘것없습니다. 초라합니다. 우리 자신의 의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도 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이루어주신 의의 호심경을 반드시 붙여야 합니다. 제대로 입어야 바로 그 호심경이 워킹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의의 호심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완벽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죄 없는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예수 십자가 보혈로 우리 모두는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의의 호심경을 착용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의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바로 사탄의 참소와 교만의 공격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호심경을 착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죄책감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책감에 빠지지 마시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죄를 고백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 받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스크루테이프가 인간을 유혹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인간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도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하고 죄의 고백을 통해서 용서받았는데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하는 것, 사탄의 역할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할 일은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 의가 아닌 예수님의 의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의 진정한 겸손의 마음을 두려워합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겸손은 오늘 부른 찬송가 310장의 가사처럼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마음이 겸손입니다. 세 번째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스크루테이프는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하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 기도를 할 때 일상적인 걱정이나 세상의 관심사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워서 영적 싸움에서 약해지도록 하라는 그러한 사탄의 유혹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드림 가족 여러분, 사탄은 이 스크루테이프처럼 교묘한 전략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탄은 너는 좋지 않아, 나 같은 게, 이러한 죄책감으로 우리를 절망하게 하거나 너는 충분히 좋아, 너 정도면 가능해, 너는 기도하지 않아도 돼 라는 교만으로 속삭이며 우리의 영적 심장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태복음 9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결단의 말씀으로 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나의 의로움을 가지고서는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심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 죄를 흘리신 보혈의 피로써만 깨끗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보혈이 나를 깨끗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이 보혈만이 나의 의로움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이 스크루테이프 편지에서 사탄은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도록 하라고, 이 진리를 깨닫는 것을 두려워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호심경을 붙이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의의 호심경은 우리의 양심과 생각, 마음을 지키면서 사탄의 모든 거짓과 공격을 막아줍니다. 이번 주 한 주는 예수님의 의를 믿음으로 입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영적 전쟁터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